1980년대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폭력적인 환경 속에서 어린 일론 머스크는 살아남는 법을 배웠다. 따돌리고 괴롭히던 아이들, 언어와 신체로 공격하는 아버지. 그런 아버지가 보낸 전쟁처럼 살벌했던 야생 생존 캠프. 처음엔 당하기만 했던 일론은 점차 강해져 자신보다 덩치 큰 사람도 두려워하지 않고 바보 멍청이를 바보 멍청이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다. 폭력으로부터 도망치지 말자. 맞더라도 한 방 때려주자. 절대 두려워하지 말자. 그는 다짐했다. 소설을 현실로, 현실을 게임처럼. 아스퍼거 증후군에 가깝거나 속했던 일론은 불안한 자신의 내면을 독서로 다스렸다. 책은 공감 능력이 결여된 그에게 사람들의 감정을 알려주고 세상을 구하는 슈퍼히어로들의 열정을 보여주고 삶과 우주의 의미에 대해 생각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일론이 사랑했던 달은 무자비한 밤의 여왕, 은하수를 여행하는 히치하이커를 위한 안내서 같은 공상과학 소설들은 그가 인류 보존을 위해 공헌하도록 사명을 심어주었다. 지적으로 뛰어났던 일론은 독서와 함께 게임에도 빠져들었다. 감정적인 부분을 채워줬던 책과 달리 감정을 배제할수록 승리의 확률이 높아지는 게임은 냉정하고 경쟁적인 그의 본성과 잘 맞았다. 게임으로 전략적 전술적인 부분을 배웠고 사업 본능을 키우고 친구들과 유대했으며 나쁜 감정이 몰아칠 때 도망칠 수 있었다. 인류애와 자기애. 일론은 인류 문명과 의식을 보존하는 데 관심이 있었고 인류를 지키기에 지구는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했다. 기후변화와 환경오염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고 핵전쟁과 소행성 충돌의 가능성은 언제나 있으며 인공지능이라는 새로운 종이 힘을 키우고 있다. 언젠가 일론은 기술 발전이란 것이 노력하지 않으면 멈출 수도 있고 심지어 후퇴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마치 피라미드의 건축법을 지금은 알 수 없고 인간이 달에 다녀온 이후로 발전이 없는 것처럼 말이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는 태양광 사업에 투자하고 전기차 업종을 선도하는 테슬라를 운영하며 화성 이주를 목표로 민간기업 스페이스X를 만들어 유일한 재사용 로켓인 팰컨 9호를 개발하고 뉴럴링크를 설립해 인간과 기계의 마음을 한 방향으로 만들 수 있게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일론은 만화 속 영웅들처럼 게임 속 주인공들처럼 망해가는 지구와 죽어가는 인류를 자신이 구하려고 한다. 그 위대한 인류애를 위해 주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희생을 강요하기도 하지만 그는 그것이 불가피하다고 생각한다. 리스크와 안정감. 보통의 기업가들은 변수를 통제하여 리스크를 최소화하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일론 머스크는 자신과 동료들을 계속해서 위험 속으로 몰아넣는다. 불가능해 보이는 마감 기한을 정하고 정부기관의 요구사항을 무시하고 동종사업체가 당연시해왔던 것들을 버린다. 리스크 감수는 문제를 꽤 일으키기도 하지만 직원들 자신도 몰랐던 능력을 발견하게 하고 불필요하고 불합리했던 규제를 바꾸고 기술의 발전을 이루어내기도 한다.
일론은 모든 판에 올인을 거는 사람이었다. 자신의 것을 투자하고 실패에 책임을 지고 결국엔 원하는 것을 이루고 주변에 믿음을 주었다. 물론 많은 돈과 그에게 지친 많은 사람들도 잃었다. 천재와 바보. 일론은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 모두 관심을 두었고 자신이 달성해야 할 목표와 해결할 문제를 위해서 끊임없이 공부하고 끊임없이 질문했다. 때론 전문가들이 답을 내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고 모든 것에 의문을 계속 품으면서 단순화하고 비용과 절차를 줄이고 창의성을 발휘해 새로운 것을 만들어냈다. 테슬라와 스페이스X에서 재료의 자체 제작 비율을 높이고 엔지니어와 제품 관리자가 팀을 이뤄 협력하게 하여 비용 절감과 업무 효율을 이루어낸 것을 예로 들 수 있다. 일론의 풍부한 지식과 예리한 질문과 문제 해결력은 친구들과 직원들을 놀라게 했다. 하지만 이런 그도 때론 바보가 된다. 보통 일론이 흥분해서 인내심이 바닥났거나 밤에 트위터를 하거나 충동적으로 트위터를 인수할 때다. 어린 일론은 놀이터에서 놀 수 없었지만 어른 일론은 놀이터를 살 수 있었다. 거리두기와 애정하기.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일론이 멍을 때리면 누구도 그 혼자만의 세계에 참여할 수 없었다. 그래서 그는 늘 외로웠지만 친구를 사귀지 못했고 고통과 슬픔을 조용히 감내하며 살았다. 업무 시간에 일론은 성공보다 감정에 신경을 쓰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힌다고 생각한다. 가정에서의 일론은 비교적 다정한 편이다. 어머니와 자녀들과 시간을 보내려 하고 동생들과 친척들을 지원하고 이상한 아버지를 변화시키기 위해 노력했다. 평소 그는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친구의 토사물을 치워야 할 운전기사가 안타까워 도우려 하고 회사가 어려움에 빠졌을 때 괴로움의 복통과 구토에 시달렸고 아들 네바다가 사망했을 때 주체할 수 없이 슬퍼한 사람이었다. 그는 자신과 닮은 아들 X를 애정하며 어디든 데리고 다니지만 자주 포옹을 하거나 과잉 보호하지 않는다. 갑자기 화를 내다가 갑자기 웃거나 유머를 선보이고 또 반대로 한다. 일론 머스크는 언제나 외로운 사람이다. 그는 원하는 것을 이룰 것이다. 전쟁에서 이겨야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 전쟁이 있어야 전쟁을 이길 수 있다. 전쟁을 계속 만들어야 한다. 전쟁에는 상대편이 필요하다. 전쟁을 응원해줄 사람들이 필요하다. 전쟁 속에 피난처가 있다. 그는 피난처를 원한다. 일론 머스크의 전쟁은 미지수다. 이 영상에서는 월터 아이작슨이 일론 머스크 일부를 소개했습니다. 과거로, 미래로 도망치지 않을 수 있게 누구나 자신만의 놀이터를 현재에 가질 수 있기를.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